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히든사이드 칠공사이팔 잭의 해변 버기카입니다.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백칠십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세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어, 얼마 전에 시작했죠. 제가 뭐 히든사이드를 이제 조립해보기 시작한 지가 진짜 얼마 안 됐는데 게임도 나름대로 재밌고요. 뭐 미피들의 퀄리티가 특히나 좋아서 눈길이 많이 가는 제품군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미피들이 괜찮아요. 유령 들린 정비공 스콧 프랜시스가 어, 굉장히 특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머리가 두 개 달려 있는데 아주 기대가 되는 미피예요. 박스 뒷면 보시면 어플로 이렇게 에이알 게임을 즐기는 모습이 나와 있죠. 어, 저도 한번 해봤죠. 네, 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 나름 재밌어요. 제가 게임을 워낙 못해서 앞부분 좀 편집을 했지만 어, 나름대로 집중도가 굉장히 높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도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네요. 뭐 비교적 저렴한 제품이니까 금방 조립이 끝날 것 같아요. 얼른 조립하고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미니피규어 세 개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머리통 브릭이 또 왼쪽에 있죠. 어, 맨 왼쪽에 있는 미니피규어가 스콧 프랜시스라는 귀신 들린 정비공이고요. 그 다음이 잭, 마지막이 파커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스콧 프랜시스입니다. 일단은 이 정비공이다 보니까 앞에 이렇게 마스크, 이 뭐죠? 용접할 때 쓰는 마스크 같은 게 있고요. 이게 헬멧에 달려 있어서 이렇게 제껴져요. 네, 귀엽죠? 요거, 요거 아주 마음에 들었고, 어, 한쪽 얼굴은 이렇게 웃고 있고 의상은 좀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등 쪽 보시면 등 쪽에 이렇게 해골바가지 어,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two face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얼굴은 앙다문 얼굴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까 그 머리통이 있었죠. 머리통 있는 거에다가 이걸 빼주고 머리통을 이 두 개 있는 머리통, 귀신으로 귀신 들린 거죠. 네, 요, 요걸 껴준 다음에 요 요거 아까 이 용접 마스크를 여기다가 끼워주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귀신 들린 모습으로 변신이 됩니다. 요것도 괜찮죠? 요것도 굉장히 특이한 <laughs> 컨셉인 것 같아요. 조금 징그럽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잭입니다. 어, 저번 제품에서는 잭이 유령마을에 가서 이렇게 푸르딩딩한 얼굴과 몸뚱아리가 됐는데 얘, 여기서는 잭이 그냥 일반적인 사람으로 나오네요. 이렇게 어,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의상 프린팅 뭐 귀엽고요. 요 바지까지 은근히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서 뭐 퀄리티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쪽 얼굴은 이렇게 어, 놀란 얼굴을 하고 있고요. 모자에 이렇게 삐죽 나온 얼-, 머리나 뭐 이런 표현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등짝 보시면 등짝은 너무 허전합니다. 하지만 two face, 우리가 좋아하는 two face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손에서 이게 빠져버렸네요. 네, 그래서 어, 나름대로 괜찮은 미피였어요. 뭐 대단하진 않지만 뭐 퀄리티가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파커입니다. 파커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손에 핸드폰 들고 있죠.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로딩돼 있는 모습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뭐 헤어 부분이 아주 이뻐요. 뭐 이쁘고 보라색 머리에다가 이렇게 헤드폰 쓰고 있는, 그리고 프린팅은 조금 심플합니다. 심플한데 그래도 하, 하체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은 어, 마음에 드네요. 자, 등짝 보시면 이렇게 등짝도 심플하죠? 심플한데 역시나 two face를 하고 있어서 어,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는 그런 미피였어요. 자, 이제 버기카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완성된 벌크입니다. 일단 버기카 큼직하게 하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주유기가 들어있는데 요거 뭐 간단하니까 먼저 살펴볼게요. 옥탄 주유소 이렇게 써 있고요. 요거는 프린팅이에요. 뭐 그리고 여기도 프린팅이고 여기 부분에서는 그래도 스티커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채찍으로 이렇게 주유기의 이 호스 부분을 표현한 거 좋았고요. 뭐 간단한 부분이니까 요만큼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빼놓고요. 자, 그리고 버기카. 버기카 같은 경우는 크기를 가늠하시려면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미니 피규어랑 비교해 보시면 그래도 높이가 꽤 있죠. 바퀴 정도, 바퀴가 이 어, 미니 피규어 하나보다 조금 작은 정도, 그 정도의 크기예요. 높이가 좀 있고 어, 여기저기 이렇게 귀신 잡는 장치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뭐, 뭐 프린팅도, 아, 프린팅은 아니죠. 이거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뒷모습 보시면 뒤에 이렇게 돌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건 다른 기믹은 아니고 요게 이제 게임할 때 쓰이더라고요. 요, 이렇게 색깔 들어가 있는 부분, 이게 게임하다 중간에 요걸 돌려주세요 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거기다 쓰이는 거, 쓰이는 거라서 어, 모든 제품에 요게 하나씩 여기 돌아가는 부분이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위에도 이렇게 장치가 있죠. 근데 재밌었던 부분은 요게 조립하는 재미가 꽤 괜찮아요. 요, 요런 부분 연결하는 거 이렇게 이 고정이 이렇게 해서 각도를 맞춰놔야 되잖아요. 근데 요걸 이렇게 집게로 딱 잡아서 각도를 맞추는 방식이라든가 뭐 조립하는 재미가 작지만 그리고 백칠십 개밖에 안 되는 브릭수지만 나름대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믹이 있는 부분은 여기 고무, 고무줄이 연결돼 있죠. 아까 박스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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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운스가 됩니다. 이 어 뭐라 그러죠? 이거 그 외국에서는 이런 차 많던데, 네. 버기카니까 이제 산악지대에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데를 가려고 이렇게 어 이게 잘 되어 있는 거겠죠. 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요게 재밌게 나름대로 이거 굉장히 탄력이 좋아요. 네. <laughs> 뛰어 올라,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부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뭐 간단하죠. 뭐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보시면 손바닥 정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높이가 조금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록달록하게 뭐 이쁘게 잘 나왔고 조립하는 재미도 꽤 괜찮았던 파트였던 것 같아요. 자, 이 제품 총 브릭수 백칠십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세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에이알 게임 같은 경우는 어 예전 리뷰에서 나왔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제품은 일단은 히든사이드 중에서는 좀 저렴한 편에 속하는 제품이죠. 어, 가성비가 나쁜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브릭수 대비 가격이 조금 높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요 전 제품이었죠. 히든사이드에 온 걸 환영해보다는 요게 조립하는 재미가 훨씬 좋았어요. 일단 차량 만드는 재미가 좀 있고요. 미니피규어 같은 경우는 칠공사이칠에 비해서 뭐 하나가 줄긴 했지만 일단 저 정비공의 미니피규어 있죠. 뭐 머리통 두 개 달린 귀신, 네, 요게 너무 괜찮게 나왔어요. 다른 미피들은 좀 그렇게 뭐 대단하진 않은데 저 스콧 프랜시스가 굉장히 괜찮게 나와서 어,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칠공사이칠과 칠공사이팔을 비교한다면 저는 요 제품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똑같은 가격대에 입문용을 고르고 계시다면 요 제품이 좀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 아닌가 싶습니다. 스티커 붙이는 난이도가 약간 있는 부분이 있는데 뭐 몇 개 안 되니까 그렇게 뭐, 어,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립하는 재미가 조금 더 있다 보니까 좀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레고 히든사이드 칠공사이팔 잭의 해변 버기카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